바보가 된 신비. 따따따따 나나나나. 아, 오늘따라 날씨가 좋은 늦었어. 음, 으, 으, 머리, 머리 아파. 어, 신비야 괜찮아? 어, 넌 누구야? 이 쬐끄만 꿀벌 주제. 뭐? 쬐끄만 꿀벌? 야, 태강민, 이리 와봐. 어, 왜 그래? 아니, 네가 나한테 그 작은 꼬맹이, 아니, 그 꿀벌 작은 쟁이라고 하는데? 너 작은 꿀벌이잖아. 야, 나 못 알아보겠어? 응, 너 이름 뭐야? 뭐야, 너 내가 가르쳐줬잖아. 나 진짜 기억 안 나. 응, 이마. 야, 주비야, 너 아까 전에 신비야 부딪혔어? 응, 신비야 부딪혔을 때, 어? 그렇다면 머리가 다쳐서 그런 거 아니야? 다쳐서? 다치면 원래. 아이, 근데 여기 참, 참치를 먹어야 하는데. 자자자자, 야야야. 나 사실 참치를 먹어본 적이 있거든. 일단 참치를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참치는 여기 곳은 없어. 일단 내가 네가 하나 갖고 왔지. 참치 먹어. 조금만 있으면 곧 나아질 것 같다. 네. 신비. 아, 금비. 어, 금비데이. 왜 그러데이? 아까 집이가 바뀌는 것 같았대. 네? 바보야? 그 생각을 가야 돼, 이게. 병원에 갈 필요 없는데, 진짜. 음, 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! 지금 신비가 바보가 됐대요! 어, 뭐라고요? 형씨는 잘 듣고 잘 똑똑한 애인데, 이제, 이제 완전 바보가 됐대요! 음, 나 이제 다 나왔어. 거짓말 말해! 세상에 싫어서 그런 거지? 수서져. 안 돼! 뭐야, 이거 좀 살려줘! 우와! 음, 이건 좀, 이거는 안 돼! 아, 제발, 제발, 제발! 제발 들어봐요! 저 알아보다고요. 이제 바보가 됐다가 이름 나왔단 말이에요. 음, 에이, 진짜.
너? 주, 저는 주비랑 싸우는 이유가 나랑 같이 싸우자는 거야? 이 그만! 너희들 또 싸우다가 너 또 바보가 되면 어쩌란 말이야. 그래? 대강님? 그, 제가, 네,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 그럼 안녕. 바보가 되면은 가장 안 좋은 거 알겠지?